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우리가 그 초대교회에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고 또 역사가 있었기에 우리 역시도 이 초대교회 같은 귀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죠. 근데 그때 당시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갈등이 있었으며 늘 소리 소문이 끊이지 않았던 곳, 그곳이 교회였다. 왜 그러한가? 교회가 완전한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다 하지만 이 온전한 교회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때 회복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아직 죄성이 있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오늘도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때 도드라졌던 문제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제자가 더 많아졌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가 부흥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당시 교회의 아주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바로 구제 사역이었습니다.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항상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 아래에 있었던 수많은 나라들, 이스라엘을 포함해서죠. 여전히 당시에도 가난하고 불쌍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회적으로는 이들에게 충분한 공급을 해주지 못했고 그때마다 앞서 행했던 공동체가 바로 교회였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게 병원을 가장 먼저 시작한 것도 교회고, 학교를 제일 먼저 시작한 것도 교회 공동체고, 그리고 구제사역, 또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 한센병 환자들, 나병 환자들 촌에 들어가서 봉사하고 헌신했던 분들, 그 시작이 교회였고, 교회는 언제나 세상에 아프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가고 그들을 격려하고 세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 왔고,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때문에 이 교회의 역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날에는 어떻습니까? 국가가 여러 가지 사회복지 시스템을 동원하여서 이 나라에 더 이상 교회가 할 일이 없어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복지 쪽으로 한정해서 보더라도 말입니다. 사실 국가에서 모든 복지 시스템을 잘 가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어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사랑은 없습니다. 일은 있지만, 그리고 복지 시스템은 있지만, 따라서 그의 기관에 따른 많은 사람들이 세워져 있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소외되고 가난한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이, 그 소명의식이 예수 안에서 없다 보니까 거기에는 수많은 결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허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라는 행정적인 절차는 있는데 사랑이 없다 보니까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그 따뜻한, 그리고 애정 어린 눈빛, 그리고 관심과 사랑이 결여되어 있는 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본향복지재단에서도 여러 복지 사역을 감당하면서 그 안에서 보면, 아, 우리가 이걸 하길 참 잘했다, 정말 잘했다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이 노인 복지가 됐든 아동 청소년 복지가 됐든 하는 기관들은 많은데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는 곳이 너무나 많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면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어, 관심을 받고 단순히 어떤 케어를 받는, 행정적으로 도움을 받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그 결정적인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목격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우리 본향교회가 그리고 여기 함께 모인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이 어두워진 세상 속에, 뭐 당시에도 어두웠고 지금도 어둡지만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단, 당시에도 그러니까 교회에는 문제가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일이 있습니까? 구제 사역을 하는데 헬라파 유대인이 등장을 하고요. 또 히브리파 유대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내에 머물러서 히브리어를 쓰고 또 그 자신의 원래 나라에 어, 이제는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을 이 히브리파 사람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정통 유대인이라고 스스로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그리스의 문화, 즉 로마의 문화 아래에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나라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제국이니까 제국 속에 여러 나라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포함되어 있는 나라에는 헬라 문화 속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로마 제국에 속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같은 제국이기 때문에 유대인들 중에 자신의 원래 고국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변에 흩어져서 주변 다른 나라에 가서 거기에 정착하고 그곳에서 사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히브리어를 잘 쓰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미 모국어를 많이 잊고 해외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그 나라의 언어에 많이 익숙해져 있는, 어, 당시에는 헬라어가 전 세계 공용어였습니다. 오늘날 영어가 그러했던 것처럼 제가 헬라어를 공부를 해봤는데 영어 공부함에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헬라어가 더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예, 어쨌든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과부들이 구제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니까 일을 하다 보면은 행정적으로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뭔가가 결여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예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아실 뿐 아니라 완전한 공급을 주실 수 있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리자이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곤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 갈등이 점점 좀 고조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에게 속한 과부들이 그 구제로부터 계속 빠지게 되어지고 어, 거기에서부터 어, 이제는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원망을 하는 것이죠. 예, 갈등이 심화되는 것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갈등은 있고 원망도 있지만 어, 떠나지는 않는다는 것이에요. 근데 떠나기 전에 조치가 필요했죠. 음, 저는 우리 모두가 교회에 다니면서 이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을 닮아가기 위한 그리스도의 공동체이지 천국은 아닙니다. 천국은 죽어서 예수 앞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부족하다, 부족한 모습이 있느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칭찬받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교회에 막상 등록하고 다녀보면 거기는 문제가 없느냐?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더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모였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성도님 여러분, 교회에 잘하는 것 못하는 것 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하는 것 격려하고 못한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품어주고, 하지만 이 땅에 영원한 소망이 없음을 기억하며 오직 천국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신앙의 여정이 되어질 때 우리의 남은 인생이 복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교회의 지혜가 무엇입니까? 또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가 무엇입니까? 천국을 사모해, 인간은 불완전해, 교회는 원래 그럴 수 있는 곳이야 라면서 문제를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함께 모여 기도함으로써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나갈까를 함께 논했다는 것이죠. 근데 분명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니. 삼 절과 사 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자, 여기에서 보면은 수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그 모든 성도들이 이 문제를 놓고 목소리를 높인 것이 아니라 누가 했는가? 이 절을 보니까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렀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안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교회 안에 있었던 질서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섬길, 교회를 담당할 하나님이 세우신 사도들이 그들이 기도하고 의견을 내놓았고 그리고 그것을 교회가 따르는 그림 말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목소리들을 낼 수 있었겠지만 그 완전한 질서 아래 교회가 통제되고 함께 갔을 때에 비로소 좋은 대안이 나올 수 있었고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물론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사역자분들, 여러분들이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분들의 각자 맡은 부서 가운데 담당하시는 사역과 역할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높여주고 세워줄 수 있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귀한 장로의 직분들, 이분들이 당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논의되어지는 그 모든 결정들이 교회의 큰 흐름을 잡고 가게 되어지는데 항상 당회장 담임 목사의 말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의견을 모으고 기도하면서 나아간다는 것이죠. 이 질서가 아름답게 유지되기 때문에 우리 본향교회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지혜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따라주시는 모습, 원망과 뒤에서 왜 저런 식으로 일을 처리하느냐라는 목소리가 분분한 것이 아니라 그 의견을 듣고 기뻐하고 함께 기도해 주는 것. 그래서 오 절을 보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내놓은 대안이 뭐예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된다. 왜냐하면 목회자니까. 우리가 사사로운 행정일에 다 시간을 빼앗길 수 없다. 너무나 많은 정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너희 중에 일곱을 택하라는 것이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충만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의 아, 교회 안에서 세워지는 모든 중직자, 모든 장로 직분, 그리고 모든 그런 섬기는 직분은 어떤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는 투표를 통해서 장로를 선출합니다. 왜 투표를 하냐면은 성도들은 기도하기 때문에 알거든요. 이 사람들의 행실을, 이 사람들의 삶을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세워진 것이죠. 그들에게 이 구제 사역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하니까, 자, 오 절을 보겠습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온 무리가 이 말을 어떻게 했어요? 기뻐했어요. 이 말을 기뻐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지혜도 주었지만 성도들도 귀한 거예요. 왜요? 다른 의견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시비를 걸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한 공동체, 성령 밖으로 분열되어진 공동체의 특징은 좋은 의견이라도 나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이곤 합니다. 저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분명히 좋은 결정이고 물론 백 퍼센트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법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이 인간이 사는 사회니까 충분히 좋은 대안이기 때문에 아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것을 가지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왜 저런 식으로 할까? 이렇게 하면 그러면 요 사람들은 어떡하냐? 일곱 명만 택하면 나머지 수많은 사람들은 어떡하냐? 이번에 일곱 명만 택했는데 아, 저 사람도 정말 훌륭한 집사감이었는데 정말 훌륭한 이 일곱 사람 중에 하나 될 사람이었는데 몇 표 차이로 떨어졌으니까 이거 정치 아니냐? 이거 자기 사람들 세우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있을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것이고 그 일들은 오늘날에도 수많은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비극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세요. 무리가 기뻐했다. 왜요? 그 공동체는 기도하는 공동체니까, 성령에 충만한 공동체니까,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진 공동체니까 마음과 뜻을 모아 한 마음으로 한 방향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함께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결정 앞에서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좋은 공동체였다. 저는 우리 본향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공동체에 꿈꿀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으려면 우리도 성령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세우잖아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또 더불어 빌립, 브로고로 어, 딱딱딱딱 나오죠. 그리고 사도들 앞에 세웠어요. 사도들이 기도하고 안수하죠. 그래서 구제 사역과 말씀과 기도 사역의 이 행정적인 역할을 딱 구분을 합니다. 당신들이 하십시오. 당신들이 해주십시오. 맡긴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요, 헌신된 우리 평신도들을 통해서 아름다워집니다. 성령에 충만한 평신도들의 사역을 통해서 교회의 사역은 더 풍성해지는 법입니다. 목회자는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목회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메인 사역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에 세워진 당회와 더불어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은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할 일이 많아요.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 구제해야 되죠. 찾아가야 되죠. 또 이 교회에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기 위해서 여러 사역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의 사랑이 여기까지 우리 본향교회에 이끌었고요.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그 귀한 아름다운 헌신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 그래서 결과가 있어요. 칠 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얼마나 좋아요. 한 마음 한 뜻으로 가니까 어, 완전해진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고 어, 부흥하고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에게 돌아오게 되어지는 귀한 일이, 적어도 오늘 말씀을 보면 단순히 성령에 충만해서 계속 하니까 되었다가 아니라 교회 내에 있던 이런 얽힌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풀어지기 시작할 때에 그것이 더 아름다운 시너지가 효과가 되어서 교회가 왕성하게 성장하는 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는 모든 묶인 실타래 같은 문제들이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잘 풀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함으로 오늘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었어요. 기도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 문제의 대안을 내놓았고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넘어간 것이지, 그냥 묻어놓고 기도했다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있다면은요, 하나님 풀어주세요. 기도해야죠. 하지만 두 번째는 주님께는 지혜가 있사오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것을 지혜롭게 풀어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삶의 귀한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문제가 풀어졌을 때 더 멋지고 아름다운 결과로 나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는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가운데 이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